구독이나 좋아요 이런 거 눌러주시고 시청을 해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.
다 비어졌어요. 아직 안 찼어요.
체험, 장담그기 체험합니다.
여기 한 자리 비었어요.
장담그기 체험.
선생님 여기 한 자리.
어, 오늘 식사하시고 고추장 체험하실 건데 얘가 팔팔 끓으면 엿기름을 같이, 아니 조청을 첨가해서
음, 엿기름물, 엿기름물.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도 공유 감사드립니다.
끓이다가 팔팔 또 끓어요. 엿을 넣으면은 좀 끓던 게 숨이 죽잖아요.
고춧가루, 메주가루, 간장, 소금.
그게 다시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불로 줄여서요.
음. 저어서, 아니 넣는 분, 젓는 분, 그 다음에 이거 뭐
자, 젓는 방향은 한쪽 방향으로만 저으시면 돼요.
한쪽 방향으로,
반대 방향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음, 한쪽 방향으로.
간장은 소금 다 녹은 다음에 넣을 거예요.
그렇지.
자, 지금 간장을
이거 이거 언제
가장자리.
넣게 되면은 소금이 빨리 안 녹아요.
이거 언제 언제
예.
응?
네, 염도가 높아져서.
예.
근데 이거 빨리 안 먹어요?
얘가 차가웠기 때문에 엿기름물을
그렇다고
음.
저희가 미리 준비해 놓았기 때문에 차갑게 준비할 수밖에 없어요.
아, 전체적으로 다 지금, 음, 엿기름물을 젓고 있고요. 젓가락하고 같이 놓고.
어, 고춧가루는 이거 다 풀어진 다음에 넣으실 거예요.
아,
어, 진짜 멋있다, 잘.
네, 저는 네, 카페에서요. 아까 식사하셨던데 거기 카페에서 잘 판매합니다.
아, 어,
이게 삼 년 됐어?
네.
청국장 가루를 완전히 풀어질 때까지 젓고, 여기 다 풀어졌다 싶으면
아니야, 더 해야 돼.
고춧가루 넣고 또 젓고.
연습을 많이 해야 돼.
옛날에 어머님이 장 담그실 때 구경이라도 하셨을 거 아니야? 안 하셨어요? 어우, 이건 뭐 혼자 다 하시는 건데, 우리, 우리, 우리 저는 혼자 다 하시는 건데 진짜. 예? 야, 혼자 네 통 다 들고 가셔야 되겠어.
아,
<laughs> 어,
이것들 다 긁어서 다 같이 섞이게 한번 해주세요.
예. 어이구.
아, 고춧가루 덩어리 안, 안 남도록.
그래서 지금 막 이렇게 돌리면은 올라오죠. 뭉글뭉글 덩어리. 이렇게 하나도 안 올라와야지 완성이에요.
아,
이렇게 풀어주시고 안 보이면은 이렇게 저으시면은 또 올라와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저었을 때 안 보여야지 완성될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.
아, 네, 네, 네. 음. 이건 어떻게 어르신 혼자 계셔요?
아, 예, 같이 하고 있어요.
아, 이거는 힘있게 하시니까 더 도움이 되겠네요, 남성이. 뭐, 누구는 열심히 육체노동하고 계신데 누구는 입만 가지고 하시는,
찍은데 하나도 없고 왜?
이, 이, 이 입만 가지고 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.
교대 있어요. 교대 있어요. 아니, 어머니 고창 하나도 동영.
유대영 이장님은 이거 식당에서도 이런 거 다 하실 텐데. 에? 어우. 프로, 프로가 와서 하니까, 이,
한번 좀 와달라는 거야. 모임한 사람.
어우.
그래가지고 방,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라 그랬지, 총무도로.
어,
그래서 모였어.
묵 쓰는 것도 이렇게 힘들죠. 막 계속 저줘야 되죠, 묵 쓸 때도.
이 사람 노인회장은 그냥 노인분들 일자리인 줄 알고, 그래서 이건 아니다.
예. 음.
우리 마을 공동체 일자리고 노인회 다른 거다.
예.
구별이 되어 있지 않냐. 마을 공동체에 속해 있는 노인분들 일.
음. 벌써 다 담으셨어요, 여기는?
네.
오우. 어른들은 또 두 분은 또 놀고만 계셨죠.
그렇죠.
이렇게 젊은 사람 시켜먹고 그냥, 에?
왜냐면 베테랑 초보.
<laughs> 와, 제일 빠른데, 여기?
어, 다행이네. 음.
아유, 신현철 이장님은 무슨 고추장 담그랬더니 뭐, 뭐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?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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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만 살아 계셔가지고 말이야, 뭐, 어떻게.
깊은 대화.
<laughs> 고추장이라도 조금만 담궈야지.
아, 이론적으로다. 실기에는 약하고.
예. 어우. 어우. 거의 다 끝나셨네요, 여기는 벌써. 아, 이렇게 올라오는 거.
네. 아우, 이거 힘드시네. 아, 혼자 하셨네. 난 쉬운 줄 알았지. 혼자 하셔서.
삼십 분 더 해야 돼요.
<laughs> 그럼 목숨 때 하는 거지, 뭐. 음. 어휴,
여기 좀 놔주세요.
포장까지 완료.
잠깐만요.
네. 와. 어이구, 수고들 하셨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도 공유 감사드립니다.